실버 왜? 심심해? <laughs> 심심해서 왔어요? 크리미는 왜? 크리미도 심심해? <laughs> 애기들 <laughs> 심심하면 노즈워크볼 할까? 노즈워크볼 할까요? 어, 노즈워크볼 할 거야? <laughs> 노즈워크볼 할 거예요? <laughs> 어, 빨리 먹고 싶어, 실버드. 조금만 기다려줘. <laughs> 노즈워크볼 할 강아지. <laughs> 크리미는 벌써 다 했어? 어, 크리미 이거 언니 거. 크리미 언니 거. 아니야, 크리미 거 아니야, 언니 거. 크리미 이 녀석. 언니 거 뺏으면 안 돼.